삼성물산은 우수한 상각 전 영업이익 창출력에 기반해 향후 자금 소요에 원활히 대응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육 일 나이스 신용평가에 따르면 삼성물산은 이천이십 년 이후 미수채권 증가에 따른 운전자금 부담 확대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EBITDA 창출력을 유지하면서 일조 원을 웃도는 연간 영업현금 흐름 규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말 기준 운전자금 규모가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나 이를 구성하는 공사미수금 및 미청구공사 상당 부분이 삼성전자 반도체 공사와 관련해 발생한 것으로 회수가 예상됩니다. 재고 부담 역시 상사부문의 트레이딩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증가한 점과 삼성바이오에피스 연결 반영 영향 등에 기인하고 있어 실질적인 부담은 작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사업부문 전반의 실적 개선에 기반해 EBITDA 창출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까지 기록한 EBITDA 규모는 이조 삼천오백칠십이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팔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때문에 운전자금 대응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제이바이오 캠퍼스 조성, 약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삼성바이오에피스 이 차 인수대금 납부 등의 자금 소요에 대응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김홍 나신평 책임연구원은 삼성물산은 운전자금 부담 증가 등 후 향후 자금 부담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라며 다만 전사 실적 개선에 기반한 우수한 EBITDA 창출력, 증자를 통해 확보한 유동성 및 풍부한 가용자산 등을 감안하면 자금 소요에 대해 원활히 대응하면서 현 수준 내외의 재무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말했습니다.